이천십 년 이월 십사일 밸런타인데이, 서울 도심 한가운데서 재미있는 실험이 시작됩니다. 실험에 사용된 재료는 사과. 판매대 위에 사과가 수북하게 올려져 있습니다. 추운 겨울밤 사과로 어떤 실험을 한다는 걸까요?
하나에 천 원이에요. 사과 사가세요.
단돈 천 원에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사과를 파는군요. 판매대는 두 개. 하지만 두 판매대의 풍경은 많이 달라 보이죠? 실험 결과 A 판매대의 사과는 B 판매대에 비해 여섯 배 높은 판매율을 보였습니다. 똑같은 사과의 운명이 이렇게 달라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값도 싸고 맛도 좋은 명품 사과가 단돈 천 원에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판매율이 낮았던 B 가판대입니다.
꿀사과가 단돈 천 원. 꿀사과 하나에 천 원. 맛있는 꿀사과
달고 저렴하다는 말만을 되풀이하면서 사주기를 기대하고 있군요.
천 원. 단돈 천 원에
자, 그럼 여섯 배 높은 판매율을 보인 옆 판매대를 볼까요?
사랑이 이루어질 커플 사과가 왔습니다. 사랑의 노래만 듣고 키웠습니다. 오늘 이월 십사일 설날 겸 발렌타인데이 사과를 선물해주세요. 초콜릿보다 더 건강한 사과를 선물해주세요.
이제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사람들이 이 판매대 앞에서 기꺼이 지갑을 연 이유는 사과의 원산지나 당도 대신 다른 것을 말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이 이루어진 사과입니다. 하나에 이천 원이요. 네, 오늘 발렌타인데이 날 오늘 여자친구한테 하나 선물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좀 재미로 어차피 뭐 믿지는 않지만 뭐 사랑이 이루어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그냥 재밌으니까 재미삼아 그냥 산 것 같아요.
I don't know, it, it just makes it a lot more appealing. I think if, uh, well, if the price was the same for the single apple, why would you buy one apple when you can get two?
And he also wanted to say sorry to me because he was horrible to me earlier.
Yeah. Yeah.
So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said sorry.
사람들은 사과를 산 것이 아니라 사랑 이야기를 샀던 겁니다. 일본 최대의 사과 생산지로 유명한 아오모리현. 이곳에도 사연 있는 사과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갑자기 불어닥친 큰 태풍으로 수확을 앞둔 대부분의 사과가 피해를 입고 맙니다. 사과 농사로 생계를 유지하던 주민들은 절망에 빠져 한숨만 내쉬고 있었죠. 그러던 중 우연히 뭔가를 발견하는 한 농부. 그는 태풍 속에서도 살아남은 작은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태풍을 맞고도 떨어지지 않은 십 퍼센트의 사과였죠. 그리고 떠올린 아이디어. 그들은 태풍에도 떨어지지 않고 붙어있는 이 사과를 전국의 수험생들에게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탄생한 아오모리현의 합격 사과. 이 사과는 보통 사과보다 열 배 이상 비싼 가격임에도 날개 돋친 듯이 팔려나갔습니다. 태풍을 맞아 보통 사과보다 당도도 떨어지고 상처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사과는 아오모리현의 대표 브랜드로 자리 잡게 되죠. 여기에는 보통 사과에는 없는 것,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 합격 사과라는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 사과 하나가 있습니다. 누군가 이 사과에 또 다른 이야기를 입히고 있겠죠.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어떤 일이 생기는지 한번 실험해 보세요.